요즘 휴가들 많이 가지? 그런데 인터넷에 이상한 소문들이 퍼지면서 지역 경제를 주저앉히고 있어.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? 궁금하다면 이 영상 1분만 봐봐. 서핑 성지로 불리던 강원도 양양, 지금은 유흥의 도시 마약 소굴이라는 자극적인 괴담에 시달리고 있어. 이런 허위 정보가 실제로 관광객 수 감소로 이어졌다고 하는데, 지난해 여름 성수기에 강원 동해안의 6개 시군 중에서 양양만 유일하게 방문객이 10% 줄었대. 올해 6월 관광 소비액은 1년 전보다 약 5억 원, 즉 8.4%나 떨어졌지. 상인들은 매출이 반토막이라고 울상이고 상가 곳곳에는 임대 문의가 붙고 숙박업소 객실도 텅 비었다는 거야. 인천 강화군은 방사능 괴담에 시달리고 있어. 한 유튜버가 강화 한 해변에서 방사능 수치가 평소보다 8배 높다고 말한 영상을 올리는 등 괴담이 퍼지면서 관광객 발길도 끊기고 있다는 거야. 정부기관이 조사를 벌여 이상이 없다고 알렸지만 소용이 없었던 것 같아. 안 그래도 팍팍한 세상인데 확인되지 않은 괴담들 때문에 지역 경제가 무너져서는 안 되겠지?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안녕.